맞아. 아, 이 수박 주스가 시그니처 콤보를 시켰습니다. 겸. 이게 치킨이고 이게 tuna라고 하네요. 여기구나. 작년에 한번 와봤네. 그냥 커피 하나 시키러. 베스트셀. 크루아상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 로컬 special V2를 시켰거든요. 색깔이 영롱하네. 더위사냥 맛이네. 개달달하다. 크루아상. 아예 뭐가 없네. 아, 크루아상은 저기 거기가 최고다. 와, 이거 개달달하다. 맛있어서 씨 원샷 때려버렸네. 오씨. 야, 씨 색깔 개 이쁘네. 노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파는 건가? 오늘은 한산하네. 오늘은 따로 그 마사지사를 지정은 안 했거든요. 그냥 뭐 다 여러 사람한테 받고 뭐. 여기는 마사지 받고 마사지사가 무슨 명함 같은 걸 주는데 이게 넣어야 돼요. 최고예요. 좋았어요. 좀 더 노력하세요. 이렇게. 아이, 좀 더 노력하세요를 어떻게 받냐. 아, 크리스마스구나 이제. 올해 크리스마스 때는 뭐 할까? 아, 이 수박 주스가 꿀맛인데 많이 안 먹으려고. 아씨, 먹으면 오줌 마려워. 아, 오늘은 20번 누나한테 받았는데, 와, 이 누나가 개찐이네 진짜. 2시간 동안 안 시원한 적이 없었어. 씨. 등이랑 목, 어깨, 종아리까지 다 시원했거든요. 10번 누나보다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오, 씨, 완전 찐이네. 아, 날씨 좋네. 아, 요즘에 뭐 제대로 된 밥을 안 먹어가지고 지금 햄버거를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아, 뭔가 고기 같은 걸 먹어야겠어. 아, 기력이 약간 딸. 아, 시적이다. 아, 여기에 버거를 쳐서 찾았는데 여기서 한 10분 거리에 있거든요. 로컬 햄버거집 같은데 가격이 엄청 싸. 그리고 맛있어 보여. 그래서 햄버거 두 개 때릴까. 오, 약간 시장 같은 게 있네. 티본 스테이크 파나? 티본 한번 먹어봐? 저기서 메뉴 한번 봐봐야겠다. 100만 원 정도 하는 티본 스테이크 여기 있다. 야, 역시 비싸. 37,000원. 완전 시장이네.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 5시에 연다고 하네. 씨. 아, 씨, 갑자기 햄버거 먹고 싶어서 씨, 햄버거 찾아왔는데. 아, 킹받네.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무슨 Marcel Gourmet 버거, 거길 다시. 아, 여기구나. 한 3일 전에 이발소 갔던 데구나. 어씨, 어디 있어 근데 햄버거집. 여기 있는 거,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거다. Marcel Gourmet. 어허, 엄청 작네. 클 줄 알았는데. 아씨, 그래도 에어컨 틀어져 있겠다. 필이.
두 개 먹어야지. 할로윈. 어제가 할로윈이고 할로윈 다 끝났거든요. 치우고 있는 시그니처 빅마르셀. 시그니처를 먹을까? 빅마르셀을 먹을까? 시그니처를 먹어보자. 일단 한 개만 시킨 다음에 아씨 두 개 시켜. 아, 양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 샐러드랑 콜라 가자. 뭐야, Love at 뭐야 저게 씨. 시그니처 콤보를 시켰습니다. 시그니처 뭐 샐러드 햄버거가 그렇게 크진 않네. 햄버거 맛있긴 한데 아, 난 치즈 확 이렇게 있는 게 좋아가지고 그 정도는 아니네. 이 고기의 그 굽기도 선택을 할 수가 있네. 그게 좋네. 근데 이렇게 막 엄청나게 맛있진 않네요. 이게 베트남 물가에 비해 약간 비싼, 엄청 비싼 편에 속하는 버거는 막 엄청 쉑쉑버거처럼 그렇게 맛있진 않아. 맛있긴 한데 엄청난 맛은 아니야. 잘 먹었다. 만 쉑쉑버거 승. 가지고 259 나왔네. 14,500원 정도? 아, 집 가서 좀 쉬어야겠다. 아, 뭐 계속 쉬었지만 뭐. <laughs> I'm back. 커피 하나 사갖고 들어가야겠다. 이 새끼들 이거 새끼들 때문에 아침에 내가 깨잖아. <laughs> 아이스크림을 먹어볼까? 저기서 내가 아메리카노를 먹었었나? 아, 그래. 씨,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보자. Can I get one chocolate ice cream?
Which size you want?
Size? L size.
Do you want some more ice in the coffee?
귀엽네. Could you repeat? Ice, yeah, ice. <laughs> 이게 맛있네, 과자가. 그냥 일반적인 아이스크림 맛이네. 과자가 맛있네요. 아, 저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안 팔았었구나. 그냥 블랙커피를 샀습니다. 방 청소를 해줬을 텐데 깔끔했는지 볼까? 오, 씨, 에어컨도 켜주고. 오, 수건 다 갈아줬어. 오, 좋네. 오, 쓰레기통도 다 비워주고 개꿀이네. 야, 씨. 에휴, 친구는 안 갈아주네. 하긴 내가 이거 표시를 해놨는데. <laughs> 그래도 뭐 이 정도만 해도 어디요? 저기 리버게이트는 씨 수건도 안 주는데 씨. 아, 이 사장님 이걸 씨 설탕을 넣어버렸네 씨. 아니 뭐 괜찮다.
아씨, 배고파. 이틀 전에 먹었던 그 포 가게로. 아, 어디 엄청 맛있는 디저트 가게 없나? 아씨, 풀떼기. 아, 맛있겠다. 아주머니들이 반겨주시네. 또 왔다고. <laughs> 맛있겠다. 계속 계속 쳐다보셔.
Để nó dài quá, để nó dài quá, để nó dài.
아?
Ờ, nhớ mặt đây này.
아, 아, 오케이, 오케이.
À, nó gọn hơn. À, đó là nó gọn hơn.
오.
Ừ, đó.
풀떼기 뜯어서 넣으라고. <laughs> 아주머니가 <laughs> 직접 뜯어서 넣어주시네. 아, 요 고추를 넣어 먹으면 겁내 매워가지고 땀이 후루룩 나는데 안 씻고 나오면 개꿀딱이야. 땀 쫙 빼고 씻으면 되니까. 아씨, 방금 먹는데 씨, 아주머니들 세 명이서 계속 날 보고 있어서 겁내 부담스러웠네. 씨, 커피하우스에서 디저트를 땡겨야겠다. 커피랑. 저 씨, 모찌 먹다가 씨, 이빨 나가는 줄 알았네 저거 나. 이게 치킨이고 이게 tuna라고 하네. 여기 디저트 엄청 싸네. 이야, 여기도 종이 빨대 쓰네. 사람이 겁내 많거든요. 커피는 그렇게 나쁘진 않네. 아, 잘 먹었다. 아씨, 뭔가 달달한 게 땡기네. 아우씨. 뭔 소리야? 오씨, 갑자기 비가 오네? 뭔가 했네, 씨. 이제 놀랍지도 않다, 씨. 아, 제가 묵는 여기 홈스테이 3박 추가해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일단 해서 cash로 돈을 지불을 했거든요. 지금 4박 한 거보다 약간 더 비싸진 것 같아요. 평균 금액이 한 3박에 8만 원이니까 27,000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뭐 여기 위치도 좋고 뭔가 깔끔해. 다른 그 전에 살았던 그 집보다 깔끔하고 뭔가 청소도 이틀에 한 번 해주고 해서 그냥 3박을 추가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5시 한 15분이긴 한데 저기 아이쿨 노래방 <laughs> 가서 한 30분만 노래 부르고 밥 먹고 다시 들어올까. 아, 아이쿨 노래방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그리고 6시 전에만 이 이벤트 그걸 해요. 그래서 오늘 목요일이어가지고 금, 토, 일 못 가니까 <laughs> 비싼 금액은 못 가지. 그래서 30분 하면은 한 1,500원 나오겠네. <laughs> 아이씨. 아니, 웬만한 노래방 사이즈보다 더 커, 거기가. 코인 노래방 그 사이즈가 아니야. 아, 오늘 계속 방 안에서 유튜브 좀 편집 좀 하다가 똥하고 샤워하고 지금 다시 나왔거든요. 또 왔지롱. 6시 5분쯤. 도망가자. 한국말로 한번 시켜볼까? <laughs> 치즈 커피?